다음 인터뷰 주자가 오승환 선수거든요. 그래서 릴레이 질문 두 가지를 좀 부탁드리려고 해요.
음. 아, 승환이한테요?
네, 첫 번째는요.
어,
팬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 알았으면 하는 오승환 선수의 매력.
다른 건 몰라도. 아, 예, 그건 하나 있어요.
네.
예.
어떤 거죠?
뭐 저는 사실 승환이가 왜 돌부처인지 모르겠어요.
어? 그래요?
한국에서는 다 알 사람들은 알 텐데.
<laughs> 어떤 의미시죠?
아마 가보셔가지고 인터뷰 하시면 아실 건데
네.
많은 팬분들은 그 TV만 보고 판단 안 하셨으면 좋겠다. 저는.
수다쟁이까지는 아니고요. 이제 뭐 친구끼리 이제 만나서 밥도 먹고 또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소주도 한 잔 먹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얘기가 오가고 하는 게 모르겠어요.
네. 네.
많은 팬분들도 그렇고 대호 자체도 그럴 것 같아요. 일단 이미지 자체가 저를 이제 뭐 돌부처니 뭐 또 되게 과묵하고 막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게 먼저 그게 떠올라서, 예, 제가 이제 좀 말을 먼저 이렇게 주도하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음. 네.
생각보다 말이 많네?
음.
말 많이 하시네요. 이런 소리를 되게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뭐 운동할 때는 정말 돌부처 맞더라고요. 그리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세인트루이스랑 저희가 그때 제가 첫 상대했을 때 돌부처 돌부처 뭐 하다가 제가 타석에 걸어 나갔는데 씩 웃더라고요.
네네네.
그래서 내가 <laughs> 정말 돌부처라더만은 웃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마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게
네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신수하고 상대하기 전에 이미 한국 언론이나 이런 데서 이제 많이들 기대를 하셨어요.
네.
또 실제로 상황이 그렇게 돼버리니까 저 역시도 마운드에서 조금, 예, 이제 상대를 하기 전에도 전부터 먼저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상황이 딱 오니까 솔직히 좀 웃음이 나더라고요. 저는.
그게 언제가 될지는 올해 저희가 콜로라도랑 하나요? 만일에 상대를 하게 된다면 초구에 직구를 던질 건지 안 던질 건지. 예, 저번에는 변화구를 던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
어머. 네.
참 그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?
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
다음에는 홈런을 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, 신수가.
초구에 직구 던졌으면은 더 좋은 타구가 나왔을 것 같아요. <laughs>
두 번 만나서 두 번도 안타 맞은 것 같은데, 신수한테. 예, 투아웃 이후에 신수 그 안타 이후로 제가 2실점을 했고, 네.
아,
그래서 승환이는 저한테 한 번씩 그런 이야기해요. 제가 두 번 상대 두 번 다 쳤거든요. 근데 승환이는 아, 너는 왜 자꾸 친구 밥 줄 거냐고 그러더라고요.
그럼 대답을 오, 직구로.
직구 던지겠습니다. 네.